자, 가자. 여러분, 일단 아이템을 한번 볼까요? 진 사이드와인더, 강철 wrist guard, 억눌린 비명의 목걸이, 할기의 볼링, 강화 수치가 십사 강, 십 강, 십 강, 십삼 강. 야, 잠깐만. 스카퓰러 라바 숄더, 물리방어력, 물리공격력, 마법 공격력, 크리티컬, 힘 십오, 물리 크리티컬. 야, 이거 뭐야 이거? 볼리덴의 중전차 상갑, 물리방어력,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, 고요 물리 크리티컬, 힘 십오, 힘 십오, 어? 신념의 수요화갑, 물리 공격력, 물리 크리티컬, 물리 크리티컬, 물리 크리티컬, 엠블렘, 힘 삼십이, 이 와중에 세트 효과, 신념의 수호갑 두 개가 없네요. 나머지 세 개가 같은 세트네. 신념의 수호 허리보호대, 데미지 사 퍼센트 증가, 모든 직업 십에서 십오 레벨 스킬 레벨 플러스 일, 힘 삼십일, 물리 크리티컬, 물리 크리티컬, 신발, 신념의 수호 장화, 피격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에이치피 이 퍼센트, 마법 공격력 오 퍼센트. 이게 조금 에러기는 하죠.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이거 이상의 그거는 없을 것도 같다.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, 물리 크리티컬, 힘 십오, 힘 십오. 세팅 잘한 건지 봐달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현 상황에서 엄청 잘한 거잖아. 그냥 현 상황에서 이런 템 세팅이 가능하다고? 팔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쳐. 강철 리스트하고. 근데 에픽 아이템이 방어구 다섯 개가 이미 있다고? 진 사이드 와인더 이거를 만들었고, 어차피 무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에픽 무기가 레인저의 경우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지가 않아서 그냥 진 사이드 와인더로 쭉 쓰면 되거든요. 지금 이거는 나중에 아까 태연님 말씀대로 중력셋 나오기 전까지 그냥 이걸로 가면 되죠. 일단은 이거 하이하고 얘한테 물리 공격력 증가가 있고 얘한테 데미지 증가가 있고 이거 마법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가 조금 그렇기는 하지만 현재 수준에서 이 정도 세팅을 할 수 있다면은 되게 좋죠. 이 캐릭은 제가 보기에는 과금도 과금인데 에픽 뜨는 운도, 야, 운빨 진짜 리얼로다가 와우. 여기에 마법부여 스페셜 데미지 보주 이거 풀로 가신 거고, 신발 마부가 조금 그렇기는 한데 어차피 이거는 <laughs> 유니크라서 그냥 박으신 것 같아요. 이게 쪼까 그렇다잉. 어, 쪼까 그래요. 이것보다는 그냥 이동속도 박는 게 낫지 않냐? <laughs> 하지만 유니크임. 아무튼 유니크임. 근데 이거 신념 오셋도 효과가 되게 좋잖아. 데미지 칠 퍼센트, 힘 지능, 모든 직업, 신레벨 스킬, 레벨 일. 자, 창고 보시면, 아니 잠깐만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것도 이미 있잖아. 풀세트 하기 전에 그냥 이거 끼고 있는 거잖아요. 여기 물리 공격력 증가 있어가지고 이게 있으니까 신념의 수호 경갑 얘를 창고에 넣어놨습니다. 근데 창고를 보면, 야, 창고 애들 왜 이렇게 에픽이 많냐? 뭐야 이거? 중력창, 초강탄, 반치환, 중력갑옷. 저기 잠깐만요. 중력갑옷 하의. 이미 중력 세트 하의를 먹어놨는데, 라이트 고스벨트, 오드리의 가죽 견장, 십 초 동안 물리 마법 크리티컬 증가, 제라드의 화염띠, 오드리의 가죽 견장, 오드리의 가죽 견장 이 와중에 두 개고요. 골리앗의 불꽃 각반, 오그리 토그리, 쉬스케의 네 개의 동물. 이 정도 있네요. 세팅은 뭐 지금 그냥 이거 풀셋으로 가시면 되겠네. 일단은 신년 풀셋 노려보시고 이거로 쭉 가다가 중력셋 나오면은 그때 바꾸는 거를 고려해봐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십 년 세트 있으면은 지금 중력 세트까지 그렇게 갈 필요가 있을까? 아무리 중력 세트가 좋아도 십 년 세트 이미 만들어 놓으면 그냥 천천히 천천히 가면 되잖아. 이렇다고 합니다. 이제 이 세팅의 활용 점정이라고 하죠. 진 사이드와인더 십오 강 도전. 여러분들 입니다. 총마제 당연히 체크해야죠. 자, 여러분. 자, 오랜만에 하는 사실상 던파 모바일의 첫 번째 대리 컨텐츠. 자, 강화가요. 두구두구두구. 자, 첫 번째 만에 바로 강화 성공하기를 바래봅시다. 삼, 이, 일. 자, 누르면 고! 실패. 제발 성공해라. 자, 두 번째 얘를 누르면 제발 실패. 자, 여러분 십오 강 up 한 번씩만. 아까도 두 번 실패한 다음에 세 번째 떴거든요. 자, 여러분 응원 부탁드립니다. 십오 강 제발요. Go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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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라이언 코쿠스 열한 개 부족이요. 와, 이거 성공 확률 육 퍼센트. 잠깐만 기다려봐봐. 라이언 코쿠스 열한 개. 경매장 라이언 코쿠스, 라이언 코쿠스. 등록된 물품이 없고요. 오케이. 모험단 금고. 아, 이거 생각을 못했네 내가. 신비상점. 네, 이것도 다 하셨네요. 그래도 구했다. 마지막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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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영끌했다. 이거 웬만하면 라이언 코쿠스를 사고 싶은데 경매장이 없어. 여러분, 라이언 코쿠스 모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경매장에 재료가 없어요. 이번에 성공해야 된다. 제발요. 가요. 자, 삼, 이, 일 누르겠습니다. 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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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여기에서 내리면 내리면 제발요. 제발. 아.